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용동TV 한동.
<laughs> 기용입니다.
네, 오늘은 다른 장소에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어반디타입이라는 브랜드와 함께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 아무래도 어반디타입이 조금 무드가 담겨있는 그런 장소, 그 다음에 또 옷을 옮기지 아, 그래요?
네. 네네네. 네네. 저 조금 살짝 왼쪽으로 손 치워주시죠.
아, 알겠습니다.
네.
저희가 어반디타입 쇼룸에 나와 있습니다.
네. 맞아요. 저희 얼마 전에 어반디타입 촬영을 저희가 모델로 해서 했는데 브랜드 쪽에서도 너무 좋게 봐주셔서 이렇게 소개까지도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셨어요.
네. 네.
그래서 여기서 지금 앞에 관계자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오늘 브랜드 욕을 할 수 없다는 점을 참고 부탁드리면서, 사실 좀 저희가 원래 알고 있던 브랜드잖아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어반디타입 또 어떤 브랜드 슬로건을 가지고 있는지 좀 알려주시죠.
아, 어반. 일단 도심이 들어가 있죠.
네. 네네.
그래서 브랜드가 굉장히 좀 오래됐는데 요즘에 이런 도시적인 문화가 좀 많이 뜨고 있잖아요.
네. 그쵸. 어떤 도시적인 문화죠?
그래서 어떤 그런 도심 속에서 디테일을 찾는 <laughs> 편안함을 추구하는 그런 브랜드다.
네. 네. <laughs> 혹시 제 대답은 안 하실까요? 네. 네. 그렇죠. 좀 섬세한 디테일을 가지고 많이 이렇게 큰 실루엣적인 거보다는 좀 작은 디테일을 많이 녹여내서 좀 도심 쪽에서도 좀 자유롭게 입을 수 있는 브랜드라고 좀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 개인적으로는 가격도 좀 퀄리티에 비해 훨씬 저렴한 가격대를 가지고 있어서 오늘 좀 소개해 드릴 때 여러분들이 좀 많이 좋아하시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또 이벤트가 있습니다. 오늘 저희가 또 시작하기 전에 받아냈기 때문에 여러분들 댓글 또 남겨주실 준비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있어요.
어제 구독자분들을 만났는데 진짜 당첨되신 분들이 있더라고.
네. 맞아요. 직접 입고 오셨더라고요.
네, <laughs> 맞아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 조금만 노력하시면 받으실 수 있는 확률이기 때문에 오늘 좀 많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에 저희가 또 완전 인기가 많은 제품으로 이벤트를 준비했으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좀 본격적으로 옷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풀 샷으로 좀 보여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또 스타일링 관련해서는 기용이가 참여를 해서 좀 이런 식으로 입었으면 좋겠다 한 거기 때문에 좀 코디 참고도 많이 되실 것 같아요, 오늘.
네. 뭐 사진 찍으면 자꾸 코디를 맡기더라고요.
그러니까요.
<laughs> 그러니까.
돈도 안 주면서. 네. <laughs> 지금 보시는 전 제품들이 어반디타입 이번 FW 시즌 제품들입니다.
네.
이벤트는 중간에 좀 또 끝까지 보셔야 되니까.
네. 또 중간에 넣었어요.
네. 지금 그럼 첫 번째로 저희가 지금 춥잖아요, 요즘. 아침에 일어나면 춥더라고요.
추워졌어요.
그래서 아침에 좀 걸치기 좋은? 그리고 사실상 저는 오히려 패딩류보다는 이렇게 후리스류가 그래도 늦겨울까지도 좀 입지 않으실까요?
그쵸. 레이어드 해서 입으면은 늦겨울까지 충분히 입으실 수 있는 그런 후리스 제품들을 먼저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네네네. 맞아요. 그래서 이름 먼저 한번 알려주시죠.
요거는 스타디움 reversible 후리스 자켓, 플리스 자켓이죠.
네. <laughs> 네.
말 그대로 reversible이다.
서블. 네. 그래서 이번에 어반디타입이라는 브랜드가 시즌을 전개할 때 베이스볼?
네, 맞아요.
그 좀 이런 스포츠 클럽 이런 좀 테마들을 가지고 옷을 전개했다고 들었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저번 시즌 때는 이제 러닝클럽이라고 달리기 하는 그런 그래픽들을 써가지고, 그쵸.
맞아요. 러닝 좋아하시지 않잖아요. 네. 이번에는 스타디움 자켓인데, 스타디움 자켓이라는 명칭도 있지만 뒤에 저희가 바꿔서 입어보면은
네. 네. 이게 야구를 주제로 했기 때문에 스타디움이 야구 경기장이라는 뜻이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여기 나일론 소재를 뒤집어 입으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이 자켓이 9만원대 발매인데 좀 더 저렴해질 수 있다는 점도 참고해 주시고, 우선은 소재감이 라일론이랑 그리고 후리스 두 가지를 같이 썼는데 reversible 하면 좀 부해지는 느낌이 있잖아요.
아, 뒤집어 봤을 때.
네.
네.
근데 그 부분의 두께감도 좀 잘 만들지 않았나.
네.
개인적으로 이쁘지 않나요, 좀?
네. 그 색감은 이 컬러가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아, 요 약간 청록?
네. Peacock blue 아닌가요?
네, 그렇다고 하시죠. 네.
<laughs> 사이즈는 2, 3 사이즈 나눠졌는데 저희는 이제 3 사이즈를 입었고 컬러도 이제 뭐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아예 블랙 컬러도 있어서 어디에나 잘 어울리는 그런 느낌이죠.
사이즈는 어떻게 나오죠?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일단은 메인은 제가 봤을 때 이런 아이 컬러랑 네이비가 될 수도 있겠지만 개인적으로 이 컬러도 좀 잘 나가지 않을까? 뭐 기용빨을 좀 받을 수도 있지 않을까 싶네요.
아, 그 다음에 요 <laughs> 안에 입으신 것도 귀여운데
<laughs> 제 말 좀 답장 좀 해주세요. 네. 개인적으로 이거 가을부터 보여드렸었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이런 레터링 플레이 괜찮지 않나요?
네.
이거는 뭐였죠?
이거는 퀄리티 자수 후드티입니다. 맞죠?
맞아요.
사실 이런 sweat 종류들도 겨울까지 자주 입으시니까 이렇게 세트로 구매해서 후리스랑 같이 매치해도 아주.
맞아요. 지금 바지도 지금 어반디타입 제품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렇게 셋업으로 같이 입어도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게 뭐냐면 퍼펙트 게임 후리스 아노락이라고 합니다.
네. 맞아요. 총 컬러는 세 가지예요. 근데 이거는 사실 저희가 진짜 마음에 들었던 제품인데 좀 요청드리고 싶은 사항은 앞에 지금 네 분이 계시거든요.
맞아요.
브랜드 관계자분들이.
네네네.
사이즈를 올려달라. 이거 너무 이뻐가지고 저는 이게 너무 마음에 들었었어요.
네, 맞아요.
근데 이제 사이즈감이 이거는 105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네, 105 정도. 그 다음에 기장도 조금 숏하게 나와서.
숏한 느낌이 있죠. 네. 근데 그 느낌의 레트로함을 살리려고 하긴 했지만 그래도 110 넘어가는 사이즈 분들이 입기에는 조금 작은 감이 없지 않아 있어서
네. 맞아요. 한동이 정도가 입으면 조금 크롭하고 여기도 약간 가오리로 뽑으셔가지고 조금 그런 느낌도 있죠.
괜찮죠? 네. 맞아요, 맞아요. 만약에 무슨 컬러가 제일 잘 나갈 것 같다 하면은 이거는 물론 아이 블랙이 잘 나갈 것 같기도 하지만 요즘은 사람들이 그래도 이 정도 컬러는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컬러는 저희가 좀 추천드리는 컬러가 아닐까 생각이 드네요.
맞아요. 이런 조금 색감이 있는 컬러 같은 경우에는 단품으로 입어도 좋고 저희가 안에 레이어드해서 촬영을 했거든요.
아, 너무 좋죠.
근데 그럴 때도 굉장히 돋보이는 컬러라서.
요즘 타월 소재나 이런 후리스 재질이 굉장히 트렌드잖아요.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번 시즌에는 패딩을 많이 가지고 계신 분들은 후리스에 좀 더 초점을 맞춰서 쇼핑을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럼 바로 다음 제품 보러 가실까요?
네. 어디로 가죠?
갈아입어야죠.
네.
네. <laughs> 네, 갈아입고 왔습니다.
네.
두 번째로 소개할 거는 아우터류보다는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스트라이프 카라 니트티.
오, 잘 외웠네요.
네.
<laughs> 네.
컬러 같은 경우는 세 가지죠. 이렇게 블랙까지 나와 있는데 저희가 마음에 드는 컬러를 코디해서 입어봤어요.
네.
이것도 원래는 8만 원대인데 지금 이제 할인가로 해서 지금 현재는 79,000원이라고 합니다.
네.
근데 더 싸질 예정이라고 하니까 또 띄워주시죠.
네. 네.
네. 네.
색감 같은 경우에는 아마 이 제품이 제일 잘 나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쵸. 맞아요.
요거는 살짝 좀 뭐라 해야죠?
야한 색깔.
야한 색깔이다.
제가 말하는 늘 야한 색깔.
<laughs> 야한 색깔이요?
네, 좋지 않나요? 이 컬러는 좋은 것 같아요.
약간 조금 귀여운 느낌이 요게 더 많이 드는 느낌이죠.
네. 개인적으로 요즘 이런 카라 티셔츠 같은 제품들이 인기가 많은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찾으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더라고요. 좀 미니멀 입으시는 분들도 많이 입으시고 또 사실 저희 같이 시티보이 룩이나 아니면 좀 캐주얼 룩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좀 편안하게 입을 수 있지 않나.
네. 네.
뒤에 보이는 블랙은 어떻게 보이세요? 또 이거 그냥 좀 무난한 블랙 컬러 같은 느낌?
그쵸. 이런 거는 뭐 검은 색깔 슬랙스에 그냥 깔끔하게 입어도 좋은 제품이고.
어제 하객 룩 물어보시는 분들 있었잖아.
네.
그냥 이런 거에 좀 슬랙스 입고 가도 무난하지 않을까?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그냥 여기는 로퍼나 이런 것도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니트류 한번 같이 볼까요?
네, 니트.
니트 보시면은 요거, 네, 이거 원래 5컬러라고 합니다.
요게 컬러가 아주 많이 나왔네요.
이거 블랙도 있다고 하는데, 아, 네, 있어요.
블랙도 여기 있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은 컬러별로 요 나염 색깔이 다 다르게 들어가 있어요.
맞아요. 그래픽 라운드 니트라고 합니다. 그래서 컬러 조합이 좋은 거 뭐가 인기가 제일 많을 거예요? 요즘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요런 컬러 인기 많더라고.
요런 컬러.
맞아.
아, 진짜요? 저는 뭐 아이나 블랙이 오히려 요 컬러감이
블랙 이쁜 것 같아. 이거 좋지. 그래서 이렇게 5컬러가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좀 소개를 해드렸는데 다음 착장 한번 바로?
이벤트 아이템 다음이니까 지켜봐 주세요.
오케이.
하나, 둘, 셋.
네, <laughs> 입고 왔습니다.
네.
지금 저희가 입은 제품이 이번 F의 폴의 좀 가장 스테디셀러 아이템이라고 합니다.
네. 가을 시즌 때 1만 장 나갔대요.
네, 지금 보시면은 입어봤는데 왜 그렇게 많이 나간지 알 것 같아요. 사실 소비자들이랑 디자이너랑 이렇게 딱 겹쳐질 때가 있어요. 딱 원하는 합의점이라고 해야 되나?
그쵸. 그 구매자의 니즈와 디자이너의 지향점이 맞아 떨어지는 제품들이 간혹 있는데 그게 요거지 않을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저희가 좀 컬러를 먼저 소개해드리면 블랙이랑 지금 기용 입고 있는 네이비 그리고 베이지.
네.
지금 스테디 아이템은 이렇게 3개 잘 나간다고 해요.
네.
근데 저는 이게 이뻐서 입어봤는데 이것도 이제 잘 나가지 않을까. 좀 디테일을 소개해드리면은 네이비랑 베이지는 좀 약간 아이 컬러의 톤을 좀 썼어요.
약간 누리끼리한 그런 원단이죠.
네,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히든 단추를 써가지고 미니멀한 디테일을 좀 보여줬고 그다음에 여기 이렇게 딱 깔끔하게 되어 있네요. 그리고 블랙이랑 melange gray 같은 경우는 화이트로 해서 사실 왜 요 둘이 인기가 많은지 알 것 같아요. 사실 요즘 이 카라 라인이 화이트를 좀 피하시는 분들이 좀 생기시더라고요.
아, 때가 좀 많이 타니까.
그래서 좀 이런 포인트들 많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게 블랙이랑 네이비 컬러 맞나요? 이게 기모 버전으로 나온다라고 합니다.
네.
기모는 이미 품절.
기모가요? 네. 벌써?
와, 진짜 이거는 65,000원이 원래 정가인데 49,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이럴 때 사야 되나?
그쵸. 뭐 5만 원이 안 되는 가격인데 이 정도 퀄리티와 디자인을 가진 제품이면 그 어반디타입이 이런 걸 참 잘하는 것 같아요.
네.
예, 예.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옷이 사실 만듦새가 너무 좋아서 잘 나갈 수밖에 없는데 가격 또한 메리트가 너무 큰 것 같아요. 너무 괜찮지 않나. 그래서 지금 이벤트를 이야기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맞네, 맞네.
네. 이 제품이 스테디 아이템이기 때문에 저희가 좀 보내드렸으면 좋겠다.
맞아요. 그 호불호 없이 모두가 다 좋아할 수 있는 그런 제품으로 해달라고 해서 이 제품을 고르게 되었어요.
맞아요. 그래서 총 8분 좀 선정을 할 건데.
컬러랑 사이즈도 골라주신다고 해요.
맞아요.
그래서 같이 기재를 해주시면 저희가 8분을 뽑아서 드릴 예정인데 이벤트 내용은 뭐죠?
어반디타입 오행시 한번 갈까요?
좀 어려운데?
좀 어렵긴 한데 뭐 또 있으시겠죠?
네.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8명이면 그래도 한 2대1 경쟁이지 않을까? 아닌가?
아니에요. 요즘에 좀 많이 많더라고요.
요즘 많기 때문에 한 4대1 정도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좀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 생각에는 많이 받아보시는 분들은 입어보시면은 그 다음부터는 다음 시즌 어반디타입의 제품을 좀 기다릴 수밖에 없지 않을까.
맞아요.
그리고 제가 지금 코디할 때마다 계속 모자를 쓰고 나왔는데 모자 종류들이 굉장히 다양해요.
맞아요.
이런 식으로 좀 디자인들이 있거든요.
요즘에 완전 트렌디한 요런 좀 어떤 느낌인지 아시죠?
네.
약간 빈티지한 색감의 볼캡이고
개인적으로 폭이 좁은 여성분들은 좀 폭이 좁은 사람들이 많으니까 네, 딱 여기가 맞아요.
네, 많이 크지 않아요. 아, 딱 좋네요.
그래서 어반디타입 모자는 여성분들이 더 쓰기 좀 즐길 수 있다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제 좀 상의류를 많이 보여드렸으니까 겨울을 준비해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한번 아우터 제품들을 입고 스타일링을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지금 입고 온 제품들은 이제 코트 제품들.
네. 맞아요. 캐리오버 제품을 가져왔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우선 기용이 제품부터 좀 소개를 드리면
발마칸 울 코트입니다.
지금 묵직하거든요.
네. 이게 작년부터 저희가 아주 만족도 높게 입었던 제품이죠.
지금 요 원래 네이비 컬러가 제가 봤을 때는 가장 좀 인기가 많은 컬러로 알고 있는데, 근데 이번에 다크 브라운이라고 해야 될까요? 살짝 버건디 느낌도 나는 컬러가 추가됐다라고 합니다.
약간 고급진 브라운이라 해야 될까요?
네. 맞아요.
네.
그리고 보시면은 좀 결도 살짝 달라요. 원단이 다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거는 좀 이번에 좀 가져가야 될 아이템이 아닐까.
저는 요거보다는 개인적으로는 요거 촉감이 더 좋아요. 네.
발마칸 코트가 사실 워낙 많이 브랜드에서 나오잖아요.
네, 그죠.
근데 제가 작년에 입어봤을 때는 가장 좀 이상적인 좀 핏이지 않았나.
네. 저는 총장이 길어서 일단 너무 좋았고, 그다음에 핏도 넉넉하게 뽑고 원단감도 적당히 묵직하게 뽑아서 굉장히 좋았었던 것 같은데 작년보다 원단감이 더 좋아졌다고 해요.
맞아요.
그 다음에 작년과 똑같이 저는 뒷틈이 이게 두 개가 있어 너무 좋았거든요. 그래서 더 약간 활동성도 좋고 위에만 잠궜을 때 조금 더 A로 떨어진 그런 실루엣을 연출할 수 있다.
발마칸은 사실 요것도 하지만 이렇게 저희 많이 세워서 다니잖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네. 추울 때는 목도리 대용으로 이렇게도 많이 하고 다니니까.
네, 이렇게 해가지고.
코트 같은 경우에는 사실 되게 가격대별로 천차만별이지만 접근성이 좋은 가격대에 퀄리티 좋은 걸 찾기 힘들잖아요.
맞아요.
근데 어반디타입 작년에 딱 입었을 때 그런 느낌이 다 들었어요.
진짜 좋은 점은 뭐냐면 원단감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울 50, 폴리 50. 잘못된 편견, 소비자들의. 울이 많이 해야 된다. 그러면 옷이 생각보다 오래 못 입습니다.
아, 맞아요.
그리고 굉장히 거칠기도 하고 혼용률이 있는 원단을 써주는 이유가 착용감도 분명히 존재를 하고 그 두 개가 뭉쳤을 때 원단감이 더 좋아지는 느낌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 느낌을 좀 살려서 만든 제품이라서 어반디타입은 정말 후회 안 할 선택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저는 후드 더플 코트를 입어봤습니다.
네.
요거는 이번 시즌 새롭게 나온 제품인데 요거 같은 경우도 컬러가 블랙이랑 카멜 컬러가 있습니다.
네.
근데 이제 디자이너님 아까 듣기로는 카멜 컬러가 가장 이쁘다고 하는데 저희 또 네이비가 반응이 있을 것 같아서 네이비로 입어봤습니다.
네. 떡볶이 코트 하면 딱 떠오르는 색깔이 딱 요 색깔이죠. 그쵸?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사실 큰 디테일은 없어요. 다만 좀 좋았던 점은 아까 저희가 brand name을 설명할 때도 좀 작은 디테일, 섬세한 디테일에 좀 초점을 맞춘다 했는데 이런 비조도 발마칸이랑 다르게 아싸리 붙어 있어가지고 좀 잡고 더 이제 한쪽 안에를 잡아주면서 이렇게 덮을 수 있는.
그 다음에 뭐 보통 요 집끈을 안 쓰는 데가 좀 있는데 요 집끈을 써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오히려 좀 레자를 쓰는 경우가 많죠.
그렇죠, 그렇죠.
좀 고급지게 보이기 위해서. 하지만 저는 이게 더 낫다. 그리고 일단 옷이 굉장히 무게감이 있습니다.
네, 헤비하고.
그래서 확실히 엄청 추운 겨울까지도 입기 좋은 아이템이고 요거는 110, 115분들도 충분히 입을 수 있게 러프하게 좀 입을 수 있는 제품이지 않을까.
그 다음에 롱코트 찾으시는 분들 중에 키가 크신 분들은 사실 여기 종아리까지 떨어지기가 힘든데 요거 제품 같은 경우에 제가 입어도 여기까지 떨어지니까
맞아요. 네. 그래서 이것도 19만 원대로 지금 구입을 할 수 있어서 겨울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미리 좀 구매를 하시면 좋지 않을까.
19만 원이 참 좋네요.
네.
그래서 이제 겨울 아우터를 살펴봤고 가을 아우터로 이제 좀 회심의 역작을 준비한 게 있다고 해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그 제품을 한번 살펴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듣기로는 1+1 정도의 개념이라던데 한번 저희가 직접 입고 오겠습니다.
네. 아.
렛츠 용동.
갑자기 <laughs> 그냥 왔어요.
<laughs> 네, 그냥 마지막에 이제 어반디타입에서 역작이라고 합니다.
네, 그냥 왔어요.
역작. 입어보니까 왜 그렇게 말씀하시는지 알 것 같아.
맞아요.
아까 제가 잠깐 흘리면서 얘기했는데 1+1 같은 개념이다. 왠지는 좀 이따 얘기하고 우선은 지금 자켓의 디테일을 보면은 이름이 fishtail 후드 자켓 코트죠.
코트죠.
네.
네.
컬러는 요거랑 요거랑 블랙 컬러. 저희가 굉장히 좀 좋아하는 아이템이죠.
그쵸. 그 밀리터리 베이스에 그 fishtail 파카를 현대적으로 다시 재해석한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사실상 fishtail이라는 느낌보다는 그 fishtail의 A라인 정도의 실루엣을 많이 따라간 제품. 어떻게 보면 진짜 코트 같은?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쪽 라인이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이렇게 딱 잠궜을 때 딱 위만 잠글 수 있게 또 단추랑 two-way 지퍼 사용해 주셨고
그다음 뒤에 보시면은 fishtail 코트답게 물고기 꼬리처럼 되어 있나요?
되어 있죠?
<laughs> 네. 그래서 그런 큰 실루엣과 그 fishtail 코트만의 시그니처 라인은 따라갔대 이제 코트의 디테일도 녹여내서 어반디타입만의 확실한 재해석된 제품이 나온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개인적으로 저는 그레이 컬러 이거 좀 마음에 들지 않나.
그레이 컬러가 제일 이쁜 것 같아요.
뻔하지 않게 카키가 안 나온 게 좀 더 재밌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가격 같은 경우는 13만 원대에 지금 판매가 되고 있는데 제가 지금 제대로 알기로는 용동 기획전이 열린다고 합니다.
영국이 저희 사진이랑 같이 오픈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무신사에서 기획전이 열릴 예정인데 그거는 바로 아래 링크에 들어가시면 보실 수 있고 또 저희가 말한 할인율보다 더 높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기획전이 언제까지 될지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기획전 안에서 보시고 하시면 더 좋지 않나.
그 링크 꼭 타고 가셔서 저희 사진도 구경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네.
왜 13만 9천 원이냐?
내피는 검정색 컬러만 있는데 이게 이 스냅 버튼이 있잖아요.
네.
이게 여기 두 개 있는 이유가 부착이 될 수 있게.
아, 이거 안 해요?
네. 그래서 이걸 활용해서 이너로도, 그리고 이제 소매까지도 있고, 사실 이것도 만듦새가 나쁘지 않아가지고 이거 단독으로 입고 다녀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이거 내피만 그냥 저런 스웨트 셋업에다가 그냥 간단하게 걸쳐도.
오히려 약간 이런 느낌. 이거 단독으로 안 팔거든요. 이것 때문에 이걸 살 수도 있는 거지.
아, 맞아. <laughs>
사실 제가 진짜 겨울에 피시테일 파카를 엄청 많이 입잖아요. 근데 이 피시테일 파카가 너무 두꺼운 게 아니라 이렇게 옷이 좀 오버하게 나오니까 안에 엄청나게 많이 레이어드를 하는 거거든요.
껴입을 수 있다.
네, 그게 가장 큰 장점이라서 사실상 저는 이걸로도 진짜 추운 겨울에도 입을 수 있지 않나. 그래서 그런 포인트로 좀 즐기시면 좋을 것 같고, 옆라인도 굉장히 예쁘거든요. 요렇게 떨어지요.
이렇게, 이렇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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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지거든요.
그쵸?
그래서
저 발마칸 약간 요렇게라면 요건 살짝 요렇게 떨어진 거죠.
맞아. 이렇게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이런 포인트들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그래서 착장을 유튜브 한 것 중에 가장 많이 보여드린 것 같아.
맞아요. 근데 옷이 이렇게 쭉 깔려있는 데서 하니까 저희도 갈아입기도 쉽고 또 어반디타입의 제품만으로도 코디가 이렇게 쉬웠다.
맞아요. 그래서 이벤트를 하고 있으니까 이벤트 못 보신 분들은 중간 가서 한번 다시 보고 오시면 좋을 것 같고, 네.
지금 다시 얘기해 줄 생각을 해야지. 지금 가서 다시 보고요?
<laughs> 그럼 조회수가 늘어나잖아요.
아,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어반디타입의 오행시를 재밌게 달아주시면 저희가 8분을 추첨해서 이 스웨트 셔츠를 드리니까 많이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 말이 오늘. 네. 맞아요. 오늘 그래서 여기까지 어반디타입의 거의 FW 전 제품들을 둘러보고 입어본 것 같은데 어땠어? 어땠?
어땠어요?
네.
저는 사실 매 시즌마다 3년 전부터 계속 보고 있거든요.
네네.
근데 컨셉이 조금 더 잡혀가는 느낌이고 이제 옷의 퀄리티나 디자인적인 것도 어느 정도 방향을 좀 잡아가고 있다. 그렇게 좀 느꼈습니다.
그리고 시즌마다 희대의 역장 꼭 나올 것 같거든요.
그쵸?
네, 그런 것들 좀 눈여겨봐주시고, 특히나 코트 같은 경우는 가격 대비 너무 좋은 원단과 그리고 디자인을 가지고 있어서 지금 시즌에 그리고 저희 유튜브를 본다면 가을, 겨울 좀 코트 하나는 준비해 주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러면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어반디타입 불러주시나요?
아, 제가 할 수 있는 건가요?
네.
<laughs> 그럼 안녕.
<laughs> 네.